체온 일 도 올리면 면역력이 다섯 배 높아진다. 이시하라 유미 지음, 황미숙 옮김. 프롤로그. 차가운 몸은 만병의 원흉이다. 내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어른들의 평균 체온은 약 삼십육 점 팔 도, 아이들은 약 삼십칠 도였다. 지금도 의학사전을 살펴보면 인간의 평균 체온, 가로 열고 겨드랑이 아래에서 잰 체온, 가로 닫고는 삼십육 점 팔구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삼사 도라고 나와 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오십 년 전 인간의 체온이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떨까? 나는 평소 진료를 할 때 반드시 환자의 체온을 잰다. 체온이 높은 사람은 삼십육 점 이 도에서 삼십육 점 삼 도이고 대부분의 사람은 삼십오 도대의 저체온에 속한다. 인간의 평균 체온 삼십육 점 오 도를 넘는 사람은 좀처럼 찾아보기 힘들다. 병원에 왔기 때문에 모두 환자라서 저체온인 게 아니다. 질병이 없는 사람들도 대부분이 저체온이다. 저체온이 될 수밖에 없는 환경에 현대인은 살고 있는 것이다. 서양의학은 장기, 세포, 세포핵 내의 유전자 등 인간 몸의 더 깊고 세세한 부분을 규명하는 방향으로 연구가 진행되고 그에 발맞추어 성장하고 있다. 그래서인지 요즘에는 단순히 체온을 측정하고 그것을 연구해 학회나 의학지에 발표하는 학자를 찾아볼 수 없다. 설령 그런 연구가 이루어졌다고 해도 학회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게 되었다. 체온이 일 도 떨어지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나 약해지고 반대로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면역력은 다섯 배에서 여섯 배로 강해진다는 사실은 이미 밝혀진 바 있다. 이 점을 고려하면 최근 오십 년 동안 일 도가량 체온이 낮아진 현대인은 면역력이 떨어지고 각종 질병에 걸리기 쉬운 체질로 바뀌었음을 알 수 있다. 면역력이 떨어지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 감기, 폐렴, 기관지염, 담낭염, 방광염 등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고 천식과 아토피 등의 알레르기 질환, 크론병, 가로 열고 국한성 장염, 가로 닫고 또는 궤양성 대장염과 류마티스즘 등의 자기 면역 질환에도 걸리기 쉬워진다. 물론 암 발생률도 높아진다. 몸을 차게 하면 얼음이 되는 것처럼 모든 물체는 차갑게 하면 딱딱해진다. 인간의 몸도 마찬가지이다. 체온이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되고 혈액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 혈압도 올라간다. 또 뇌경색과 심근경색 등의 혈전증, 담석과 요로결석 등의 덩어리를 만드는 질환도 쉽게 발병한다.
게다가 체온 저하는 당분이나 지방 등의 혈액 내의 에너지원과 요산, 피루브산 등의 노폐물이 연소되고 배설되는 것을 방해한다. 이는 고혈당, 당뇨병과 고지혈증, 고뇨산혈증, 가로 열고 요산성 관절염, 가로 닫고 환자가 늘어나는 주된 원인이 된다. 정신질환도 예외는 아니다. 우울증이나 신경증 등의 질환을 앓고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기온과 체온이 낮은 오전에는 증상이 심하다가 기온과 체온이 올라가는 오후가 되면 호전되는 경향을 보인다. 자살하는 사람의 약 구십 퍼센트가 우울증 환자이거나 경미한 우울증 증세를 보인다고 한다. 우울증은 기온이 낮고 일사량도 적은 십일월에서 삼월 사이, 즉 체온이 떨어지기 쉬운 추운 계절에 많이 발생한다. 정신질환이나 자살도 저체온, 냉증과 연관성이 있음을 추정할 수 있는 증거이다. 이처럼 많은 질환들이 저체온과 깊이 연관되어 있다. 하지만 발전을 거듭하고 있는 서양의학에서는 체온의 중요성을 간과하고 있는 것 같다. 건강검진의 수십 개에 달하는 검사 항목 중에 체온은 항목이 없는 걸 보면 이 사실을 분명하게 알 수 있다. 체온이 얼마나 중요한지, 현대인의 체온 저하가 얼마나 많은 질병을 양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다. 이 책은 체온과 면역력의 관계를 다루고 있다. 많은 사람이 인간의 정상 체온을 삼십육 점 오 도로 알고 있고 또 그렇다고 배웠지만 지금 자신의 체온이 몇 도인지 알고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갑자기 고열에, 고열에 시달려야만 겨우 체온을 재보게 된다. 더구나 현대인 중에 많은 사람이 저체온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현대인을 괴롭히는 병은 수없이 많다. 아토피나 알레르기, 만성 위장질환이나 감기 등의 비교적 증세가 가벼운 질환에서 암이나 당뇨, 고혈압 등 고치기 힘든 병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은 각종 질병에 시달리고 있고 또 언제 병에 걸릴지 모르는 상황에 노출되어 있다. 나는 우선 체온이 사람이 살아가는데 얼마나 중요한 요소인지를 알리고 싶었다. 또한 현대인들이 대부분 저체온으로 인한 병에 노출되어 있고 체온을 높임으로써 많은 병을 예방할 수 있음도 알리고 싶었다. 이런 염원을 담아 이 책에는 일상생활에서 체온을 높이고 면역력을 강하게 하는 방법들을 다양하게 소개했다. 그리고 실제로 체온 관리를 통해 병이 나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대로 실었다. 나의 건강 지침, 치료 지침을 따라주고 이를 통해 건강을 되찾은 사람들의 이야기는 의사인 내게 더없는 보람과 행복을 준다. 더불어 그동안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상식도 다루었다.
앞으로 체온은 인간이 걸릴 수 있는 질병의 예방과 치료에 더욱 소중히 다뤄져야 할 분야가 될 것이다. 오늘 자신의 체온을 아는 것이 건강관리의 첫걸음이다. 체온 관리를 통해 많은 사람이 질병의 고통을 덜고 건강하게 인생을 즐겼으면 하는 바람이다. 이시하라 유미. 차례 제일 장 몸을 따뜻하게 하면 병이 낫는다. 제이 장 체온에 관한 오해와 진실. 제삼 장 낮은 체온이 병을 부른다. 제사 장 몸을 따뜻하게 하는 체온 건강법. 제오 장 몸을 따뜻하게 하는 식사법. 제육 장 체온을 높여 병을 이긴 사람들.